나서부터 드라이버나 뭐나 이런 게 에러가 줄고 페어웨이 안착률이 좋아졌어요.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 여러분 헤드가 약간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아웃으로 빠질 수도 있는데
예. 예.
오른쪽 골반을 잡지 말고 옛날에 내가 배울 때 잡아서 이렇게 돌아가라 했거든.
아직도 그래서 프로는 있더라고요.
있어.
예.
지금도 한 분들이 있어.
예.
근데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는데 내가 삼십 년을 쳐보니까 골반을 잡는 것보다는 뒤로 살짝 빠지면서 도는 게 많이 유리하다.
네. 예. 음.
옆으로 가지 말고 뒤로 빠지면서 도는 게 유리하다. 요렇게. 이게 많이 유리해.
특히 나이 드신 분이 좋죠.
그렇지? 특히 이십 대, 삼십 대는 뭐 골프 잘 안 배우니까 사십, 오십 넘으면 니나 내나 몸 다 굳었어.
예. 맞아요. <laughs>
나보다 젊은 거지 뭐 사십, 오십 대도 골프 나이는 이미.
맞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프로아들 따라 하다가 개박살 나는 거래.
예. 그렇죠.
그래서 골반을 잡아도 되고 되는데 골반을 잡는 것보다는 도는 게 좋다.
네.
그래야 헤드도 잘 올라가.
음.
골반이 틀어줘야 헤드가 잘 가서
오.
저리 쳐줄 수가 있는 거지. 바로 얼마나 깔끔하나 공이.
예.
그래서 제가 골반을 돌리고 나서부터 드라이버나 뭐나 이런 게 에러가 줄고 페어웨이 안착률이 좋아졌어요.
아, 그럼 원장님도 처음에는 골반을 잡고 치죠.
잡았지?
음.
이제 페어웨이 안착률이 좋아지는 거라. 이렇게 되면 골반이 열려야 되는 거지. 그렇게 골반이 열리면서
오.
실제로 기회가 되면 저하고 공출을 한번 하고 싶죠. 똑바로 갑니다.
음. 맞아요.
자, 골반이 할 때 항상 일, 이를, 일, 이를 해줘야 골반이 돌아가는 거지. 출발하면 왼손 오른 허벅지 넘어가면 오른 팔꿈치를 살짝만 접으면 이게 백스윙 끝이래.
음.
팔꿈치만 살짝만 접으면 딱 끝이라. 이렇게. 이렇게 안 했어요. 다 넘어가가야지.
음. 맞죠.
자, 일, 이 하면서 팔꿈치. 꼭 해보십시오. 이거 안 어렵습니다. 이렇게까지 가시지 말고 허벅지만 지나가면 팔꿈치 살짝만 보이지?
예.
그럼 그대로 가면 팔꿈치 살짝만 접어 헤드 먼저 가서 틀림없다니까 그냥 공 맞는 거야 이게.
그래서 팔꿈치가 이렇게 살짝 접혀졌잖아. 그러면 다운할 때는 무조건 막 어프로치고 드라이브고 퍼트고 없어. 왼손이 무조건 나와서 맞고 헤드가 가야 돼.
왼손이 나와서 맞고 헤드가.
왼손이 나와서 맞고 헤드가 가야 돼. 원경, 안녕. 탄산 한 잔 태워 돌락해, 언니. 한 잔 좀 우리 집에 꽂히라. 안 돼?
당연히
자, 여기서 이렇게 와서 헤드 들어도 되는데 늦어요, 이미.
네.
채가 길어져서 늦어.
음.
그래서 takeaway를 해줘서 오른 팔꿈치가 살짝 접어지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끝이라, 이게.
자.
찰떡처럼 만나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왼손, 아니, 저 왼, 오른쪽 허벅지가 지나면 접으라는 게, 오른쪽 허벅지가 접으라는 게 아니고, 그때 좀 지날 때 접은다는 느낌을 가지면 벌써 올라가면서 접힌다.
음. 음. 올라가고 없는 거지. 지금 이 영상을 보면 다운이 될 때, 그 다음이 다운 이야기인데, 다운이 될 때 여러분, 이 부분, 이 부분, 여기서 코어 근육, 그 명치부터 여 사타구니 이 사이가 다운할 때 여기가 확 돌아져야 되는 거라고.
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여기가, 여기가 확 돌아져야 돼. 보이나 저거나?
네.
한번 돌아지나 보세요. 좀 느리게 해볼까? 바로 확 돌잖아, 그냥.
네.
여기가. 이게 돌아지면서 왼손이 나오는 거라고.
음.
자, 돌아지는 힘으로 왼손이 나오잖아, 봐라. 나와서 맞고 헤드 가잖아.
네.
그럼 막, 저, 이 봐봐라, 이거. 몸은 안 갈락하고 헤드는 저리 막 쫙 뻗어져 가요.
네.
그 이게 열리져야 되는 거지, 이쪽이 여러분. 어프로치, 고구마, 아이언, 뭐 유틸, 드라이버, 뭐 샌드웨지 확확 열리버려야 돼.
음.
슬라이스 안 납니다. 해보십시오. 그런데 여기를 못 도는 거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못 돌아, 무서워가지고.
음.
해보십시오. 무조건 맞아요. 타이밍이 맞다니까.
그래서 이게 안 돌아서 사고 나는 거하고 팔이 지나가서 사고 나는 거는 안 돌아서 사고 나는 게 백 개 같으면 구십다섯 개가 안 돌아서 사고가 납니다.
네. 음.
회전을 안 해서. 이렇게 있고 팔이 확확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훅 나죠.
훅 나는 거예요.
음.
이거를 빨리 돌리라 소리가 아니라 확 열리주면 돼요, 그냥.
타이밍에 맞게.
또 그 이십 대 아들을 팍 잡아 돌리다가 허리 무릎 다 나간다고 나보고 치료비 내놓으라 하지 말고 음. 열리기만 하면 돼요. 확 열리기만 하면. 열려질 때 내려지는 거지. 열려질 때, 열려질 때, 열려질 때 그냥. 그래서 이쪽 등 근육이 다운을 될 때 여기가 잘 써져야 돼요. 여기가. 이게 틀어지면 등이 돌아져야 되는 거지. 이렇게. 틀어지면 여기가, 이거 보이나 종하나?
네. 예.
여기가 확 돌아져야 되는 거라고. 음. 다시. 틀어지면 이게 돌아져야 된다고. 그래야 왼손이 돌면 그립이 나와서 맞고 헤드가 간다고. 이걸 막 요번에 과하게 썼는데도 공이 바로 가잖아. 봐. 이렇게 확 열리면 슬라이스 난다고 또. 어깨 잡아놔놓고 막 이렇게 잡아 돌리는 사람들이 또 많더라고. 우리 연습장에 그 연습만 하는 분들도 한 열 명 되거든요.
예.
원래 이거 달, 달을 끊어서, 연습장 끊어서 어깨 잡아놔놓고 막 이렇게 잡아 돌려버리더라고, 보니까. 그래 공이 막 기역자로 꼬부러져 버려. 그것도 뭐 레슨 안 하는데 연습하는데 말해줄 수도 없고. 또 해줘도 싫어하더라고. 그래서 욕먹기 전에 안 하는 거지.
제가 옛날에 필드 가가지고 있잖아요. 잘 치다가 약간 우측으로 이제 꺾이는 도그레기가 그랬는데, 이제 힙 돌면서 왼쪽 어깨 확 돌면 이제, 이제 슬라이스를 한다고.
어.
이쪽에 전주고 있잖아요. 딱 쳤는데 똑바로 가지고 죽어버렸잖아요.
어. 어.
넘어가 버려가지고.
죽지 그래.
<laughs> 근데 사람들이 의외로 그렇게 하면은 슬라이스를 한다고 생각 많이 할 거야, 아마.
그래서 왼손 왼쪽 오른발 디디면서 오른쪽 등 근육으로 당겨줘야 채가 쑥쑥 올라가는 거지. 음. 오른쪽 등 근육을 써줘야 가서 이것만 지켜주면
예.
막 공가도 됩니다. 아 참, 공문다 하면 뭐 들을까 이거. 싸납게 휘둘러도 된다고. 이백오십씩 가잖아요.
오른쪽 등력을 확 당기니까 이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싹 오네.
음. 턱 밑으로 쑥 빠지지.
음.
그래, 어깨가 턱 밑으로 쑥 빠져 떨어져야 되는 거지, 어깨가.
예. 음.
여러분, 이쪽 등 근육을 써줘야 어깨가 턱 밑으로 탁 떨어지는 거예요.
음.
지금 어제 일 편, 오늘 이 편을 하는데 일, 이 편에 골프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들어있다고 보면 돼요.
예.
구십구 퍼센트. 이게 안 지켜주고는 아무것도 안 맞아요. 일, 이 하면서 등. 그럼 쑥 올라오잖아, 말아, 이렇게. 일, 이 하면서 막 공가도 가잖아, 그냥.
예. 시원시원하게 때리시는데요. <laughs>
그 요걸 잘 뜯어보시면 요 잘, 요 지켜야 되는 것만 모아서 행동을 하고 있는 거래요.
네.
자, 디디면서 돌아져서 등으로 탁 당겨주면 지대로 왔지.
예.
그 다음에 야 돌면서 왼쪽 등을 써서 왼손 안에서 맞고 헤더 가서 그냥 넘어가는 거래요. 여러분, 피칭도 똑같아요. 이거를 지켜줘야 돼요. 피칭은 왜 지키, 더 지켜줘야 되느냐? 요거는 바로 갖다 붙여가 점수하고 연관이 돼가 버디 하느냐 뭐 하느냐.
그렇죠. 훨씬 정, 정교함이 필요하니까.
어, 훨씬 정교하게 전락하면 이걸 꼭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짧다고 이런 걸 안 하는 거지, 등으로 가는 거를. 백 미터. 이런 걸 안 지키는 거지. 만만하다고 채가.
예.
만만하면 뭐하노 이, 삼 미터 하나 붙여야 될 걸 십 미터 건딘 끝에 붙어가 있는데. 그럴수록 더 지켜야 돼, 이거를. 더. 더 지켜야 돼. 건지 뭐 갖다 붙여야 뭐라지, 그래. 고마락하네, 마치다. 어. 오십이 도 하나 치고 마칠게.
일, 이 해도 골반이 돋으면서 등이 쭉 당겨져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골프는내인생 형님 여러분. 어제 거, 오늘 거 이거 특별히 달아서 여러 번 보시면, 아, 몸을 저렇게 쓰고 등을 저렇게 쓰니까 저 나이는 많은 원장이 아직도 이백사십, 오십에 가는구나. 우리 나이에 나만큼 가는 사람 프로도 잘 없어요.
맞아.
진짜 잘 없어요. 지금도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 같은 골프 행복하게 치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끝.